책 읽어주는 미주놀 4장입니다. 남이 가지 않는 뒷길에 꽃동산이 있다. 인기 업종의 인기 종목에 관심이 가는 것은 당연하다. 인기주는 거래도 활발하고 주가의 기복도 심하니까 쉽게 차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아서 투자자들이 몰린다. 하지만 인기주는 이미 가격이 올랐고 거래 시 자금이 많이 필요한 데다가 기대만큼의 수익을 내기가 쉽지가 않다. 비인기주의 눈을 돌리면 그 중에서 재무구조가 건실하고 성장성이 높은 종목이 있게 마련이다. 숨어있는 주식이 인기주보다 훨씬 큰 수익을 낸다. 남들이 간다고 따라갈 일이 아니다. 먼지 안 나는 꽃길을 찾아라. 붐비지 않고 나비도 만나고 노래하는 새들도 만날 수가 있다. 내부자 정보 100% 믿지 마라. 이번 달 안으로 독일에서 100억 달러의 계약건이 있어. 우리 회사 주식 빨리 매수해. 정보를 줬으니까 정보값을 내줘야지. 내 정보를 어떻게 믿어? 내가 누구야? 그 회사 상무 아니야? 나도 나를 못 믿는데 너를 어떻게 믿어? 내부자 정보는 와전되거나 취소되거나 변경될 수 있다. 100% 믿지 마라. 믿거나 말거나 이건 불법이야. 나는 내부자 정보로 주식 투자하지 않아. 중요한 팁, 내부자 거래는 불법입니다. 잡혀갑니다. 다음 시간에는 눈 위에 서지 마라 읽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